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빨간 바탕에 금분으로 이 글씨, 글자 몇 자를 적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 금분은 시중에서 한 이만 원 하고요. 이게 이제 아교액입니다. 이걸 이제 타서 쓰는데 이것도 한 이만 원 줬어요. 이렇게 자, 일 대일 비율로 처음에는 섞다가 이제 조절이 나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오늘 여기다가 글자를 몇 자 쓸 텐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글자입니다. 궁하면 통한다 그런 말 있죠. 궁즉통 석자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궁할 궁자를 쓸 건데요. 첫액을 좀 굵게 쓰겠습니다. 가늘게 여기서 이제 그대로 내려서요. 그렇죠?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두 번, 궁할 궁자. 어렵다 그 말이죠. 궁, 즉자, 곧즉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죠. 여기 이제 칼도, 선칼도라고 그러죠. 이게 좀 희미하게 나오는데요. 마르면은 조금 진하게 나옵니다. 궁죽, 궁죽, 통자. 여기서 이제 그대로 또 이렇게 통자, 궁, 주, 통. 이렇게 석자를 썼습니다. 궁하면 통한다. 그런데요, 원래 이렇게 석자만 쓰기도 하고요. 또 이제 다르게 쓰면은 아홉 자를 쓰기도 합니다. 주역에는요, 아홉 자로 나와 있는데 그 아홉 자를 옆에다가 써보겠습니다. 이제 옆에 이제 끼워서 쓴다. 그래서 이제 협서라고도 하죠. 협, 협서.
궁즉, 궁하면 변해라. 궁즉변, 궁즉변, 변, 변즉, 변하면 이제 통한다. 그래서 변즉, 통, 예, 통즉, 통하면 오래간다, 영원한다. 그래서 이제 통즉구, 오렐 구자를 써서 통즉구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여기는 이제 올해가 임인년이니까요. 지금 이제 초가을, 그죠? 초추, 청명도 지났으니까 이제 초가을이죠. 초추 잘 썼고요. 이제 요 밑에 도장 두 개, 여기 이제 도장 하나를 찍겠습니다. 이제 두인이죠. 두인.
쓰기는 아호부터 쓰지만 도장은 낙관, 낙인이라고도 한다고 그랬죠. 낙인은, 이 낙인할 때 낙자가 떨어질 낙자입니다. 지질 낙자가 아니고요. 지질 낙자 쓰면은 뜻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이제 성명장을 먼저 찍고요. 이제 아호장, 이제 그 밑에 이제 궁즉통, 궁즉변, 궁하면 변해라, 변즉통, 변하면 통하리라, 통즉구, 통하면 영원하리라, 오래가리라, 그런 뜻이고, 임인년 초추 임공중. 그래서 여기 두 개 찍었고요. 여기 하나. 오늘은 궁즉통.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두들 어렵죠. 그 중에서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어려운데, 이 글씨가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걸 골랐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 궁하면 변하라. 변하면 통하리라. 통하면 오래 가리라. 힘내세요.